안녕하세요, 박주민입니다. 오늘 저의 소개는 평상시하고 달리 굉장히 심플하죠. 네, 평상시에는 저희 채널에서 전문가 영업에 관한 주제를 주로 다뤘었는데, 또 맨날 같은 주제만 다루다 보면 너무 좀 건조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좀 여러분들과 좀 더 인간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좀 선정해 봤어요. 그래서 가발 그리고 민머리 어떤 게 더 좋아? 라는 아주 민감한 주제를 한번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주제가 듣는 분에 따라서는 좀 재미있는 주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사실 당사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민감하고 아주 심각한 고민이 되는 주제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마도 저와 같은 고민을 하셨던 분이 있거나 혹은 지금 한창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좀 힐링이 될 수도 있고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고요. 그냥 좀 간단하게 저의 탈모 인생기를 좀 <laughs> 말씀을 좀 드리면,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가발을 썼던 기간이 있었어요. 그게 총 한 15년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실제 착용 기간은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의 헤어스타일, 그러니까 지금 민머리 스타일로 제가 산지는 한 5년, 6년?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2015년도에 제가 이제 머리를 싹 이제 밀었거든요. 가발을 사실 벗었죠. 예, 가발을 벗고 머리를 확 밀어버린 게 한 5년, 6년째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발 인생, 이 민머리 인생을 두 주제로 잡아서 각각의 장단점을 좀 여러분들께 저의 경험을 바탕으로 된 내용들을 좀 가감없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발을 착용함으로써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자신감 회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머리숱이 없으신 분들은 이를 핸디캡으로 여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심한 경우 우울증 증세까지 겪게 돼요. 제가 실제로 이런 분들하고 과거에 많은 고민 상담을 했었거든요. 제가 가발을 착용하고 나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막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시고 또 다양한 방편으로 저에게 고민 상담 해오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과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심각한 케이스도 많이 봤어요. 어떤 경우는 정말 사람들 앞에 나타나는 것조차 굉장히 부끄러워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사회적인 관계, 또 심지어는 이성교제, 이런 데서 오는 여러 가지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실제로 연애하다가 머리숱이 없어서 이별을 당했다라는 분들도 있었고, 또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머리숱이 이제 없다 보면 좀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 사회에서는 또 그런 게 적지 않은 핸디캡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문화적인 것도 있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가발 회사가 생겼을 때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가발 착용이 주는 그 자신감의 효과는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이 그 성형수술하는 거하고 똑같다고 보면 되죠. 본인의 어떤 그런 그 핸디캡이라고 생각되는 부위를 이렇게 커버해 나아가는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그 민머리가 주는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네, 뭐니 뭐니 해도 탈모에 이제 고민이 없어진 거죠. 네, 이제 민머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미련을 둘 필요가 없습니다. 가발에 대한 로망, 그리움, 처음에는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런 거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탈모에 대한 고민으로부터 자유로워졌다는 거, 이게 가장 최고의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조금 철학적인데 나로 살게 되었다는 거죠. 사실요, 되게 이게 좀 웃기는 건데, 그 가발을 착용했을 때 저는 약간 좀 제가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듯한 느낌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아니 뭐 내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뭔가 나 같지 않고 뭔가 좀 어색한 듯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물론 뭐 나중에는 그게 <laughs> 너무나 자연스러웠지만은 어떻든 간에 최종적으로 딱 가발을 벗으니까, 아, 이제 천연의 나의 모습, 가장 자연스러운 나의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그 느낌? 충만함? 어떤 자유로움? 뭐 이런 거 사실 있었거든요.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현실적인 장점으로는 비용이 이제 나가지 않은 거. 이거 되게 큽니다, 사실. 예, 다음 이제 그 가발 착용에 따른 단점으로 바로 이어지겠습니다만은 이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더 이상 가발 관리에 드는 비용이 들어가질 않으니까 일단 현실적으로 이렇게 피부에 와닿는 혜택이 좀 많아지더라고요. 나갈 돈이 안 나가니까요. 심지어는 뭐 미장원이나 이발소조차도 가지 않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바리깡 하나 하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뭐 그냥 그 면도기 하나 하고, 예, 뭐 거품 스프레이 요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실제로 들어가는 비용, 머리로 인해서 들어가는 비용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런 비용적인 문제, 정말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번엔 가발을 착용했을 때 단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야겠죠. 아까 비용에 관한 이야기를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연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가발 제작 비용 결코 싸다고 할 수 없습니다. 일단 가발에 소요되는 전체적인 비용 구조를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크게 보면 제작 비용이 있고요. 그리고 관리 비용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직모 비용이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가 이제 가발을 사용한다고 했을 때 한 개만 가지고 가발을 이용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두 피스 이상 혹은 세 피스 정도를 이제 로테이션을 해가면서 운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는 제가 쓰고 나머지 두세 개는 샵에다가 맡겨놓고 관리를 받는 거죠. 그렇게 해야 가발이 이렇게 풍성하게 유지가 될 수가 있거든요. 이때 이제 소요되어지는 비용이 이제 뭐 스펙에 따라 또 제작사에 따라 여러 가지 이제 뭐 할인 이벤트가 적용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유무에 따라 혹은 뭐 인모 비중이 몇 프로냐에 따라서 뭐 다 천차만별입니다만, 저는 그냥 가장 평균적인 제 이제 그 비용 구조를 그냥 말씀을 드리면, 연에 보통 두 피스 정도를 이제 제작을 했을 경우 한 200만 원 정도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한 달에 보통 이제 관리를 받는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 두 번 정도를 받았거든요. 뭐 많을 경우엔 세 번도 받습니다만은, 그러면 이제 보통 한 회당 한 3만 원 정도씩이 이제 지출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 한 달에 6만 원 꼴이니까 1년이면 한 70만 원 구조가 나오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추가가 되는 게 뭐냐면 직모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이 가발도 이제 한 1년 정도 이렇게 지나다 보면요, 머리 숱이 빠집니다. 가발도 숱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빠진 숱을 보완하기 위해서 직모를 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제 소요되어지는 비용이 뭐 그 부위의 면적에 따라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보통 3, 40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걸 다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은 연에 이제 순수하게 가발로만 들어가는 비용이 한 300만 원 정도 깨지는 거죠. 근데 이것을 뭐 1년만 쓰는 게 아니고 뭐 5년, 10년 이렇게 한다고 하면 자동차 한 대 값은 충분히 나오는 가격이니까 결코 이게 뭐 저렴한 가격이라고 볼 수 없죠. 비싼 거죠. 물론 뭐 여성분들 성형수술 비용은 뭐 한 번에도 뭐 몇천만 원이 나간다라고도 하는데, 거기에 비하면은 뭐 적은 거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결코 적은 비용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비용에 대한 이제 부분이 이제 뭐 제가 단점 항목으로 넣습니다만은 결코 만만한 비용이라고 볼 수는 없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가발을 착용했을 때 대표적인 단점은 뭐니 뭐니 해도 관리가 힘들죠. 아무리 이제 그 최근에 그 기술들이 발달했다 하더라도 이 가발을 관리하는 건 결국 본인 자신이거든요. 크게 보면은 가발이 이게 착탈식이 있고요. 그러니까 띄었다 붙였다 하는 착탈식이 있고 완전 부착식이 있습니다. 착탈식은 이제 출근하거나 뭐 이럴 때는 붙이고 퇴근해서 들어오면 이제 다시 띄어서 보관하는 이제 이런 개념인 거고, 부착식은 쉽게 얘기해서 그냥 물아일체가 되는 거예요. 예, 제 머리의 일부분을 완전히 밀어 가지고 거기에 이제 특수 접착제를 붙여서 저의 머리에 탁 붙이는 거죠. 네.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스타일이 훨씬 더 자연스럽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이런 여름철이 다가왔을 때 조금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는 그 경향이 많다 보니까 좀 불편한 부분이 많습니다. 뭐 가렵다라든지 또 이 틀이 좀 흔들린다든지 해가지고 적잖이 좀 피곤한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이제 관리의 이제 용이함이 아무래도 떨어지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문가의 관리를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죠. 뭐 여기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제가 굉장히 많은데, 뭐 여기에서 이제 오늘 제가 이런 이야기를 다 다루면은 뭐 시간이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다 다룰 수는 없고, 그냥 한 가지 에피소드만 하나 말씀드리면, 이 가발을 쓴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약간 심리적 불안이 있어요. 왜? 이게 아무리 강풍이 불어도 가발이 날아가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뭐 운동을 한다든지 과격한 어떤 그런 뭐 무브먼트가 있는 어떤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왠지 이제 이 가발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심리적인 불안이 있습니다. 또 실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운동 같은 거 할 때는. 그러다 보니 이 가발을 쓰다 보면 아무래도 뭐 과격한 운동, 뭐 농구라든지 축구라든지 이런 거 쉽지 않습니다. 예. 아예 떨어질 걸 각오를 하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아무래도 이제 격렬한 그 부딪힘이 있는 스포츠를 하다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농구를 하다가 벗겨진 적이 있습니다. 예, 착탈식을 썼었을 때 그 트라우마가요, 굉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걸 완전 부착식으로 바꾼 계기가 되기도 했었거든요. 어떻든 또 완전 부착식으로 했다고 해서 그것이 또 완벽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이 가발을 쓴다는 것은 이 관리상에 상당한 그 부지런함을 요하기 때문에 결코 만만하지 않다. 그래서 뭐 이 외에도 몇 가지들이 더 있습니다만 대표적인 건 비용과 이 관리 부분이 가장 그 대표적인 가발 착용에서 오는 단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 이제 뭐 민머리였을 때 이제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뭐 애로사항 혹은 뭐 문제점 뭐 요런 거 이제 좀 짚어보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크게 보면 두 가지로 요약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이성 교제를 할 때 불편한 거 없느냐, 혹은 뭐 그 사회생활 할 때 불편한 거 없느냐, 뭐 요런 이야기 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그 한창 그 젊었을 때만 하더라도 저희 사회 분위기가 이런 헤어스타일 그렇게 쉽게 수용하는 시기는 아니었다고 봐요. 지금도 과거보단 많이 좋아졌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게 뭐 일반적인 스타일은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어머니도요, 제가 머리 스타일 이렇게 딱 했을 때 되게 <laughs> 싫어하셨어요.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예, 옛날 분들은 다는 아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런 민머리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또 특히 뭐 기업이라든지 이런 그 사회생활 할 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뭐 젊은 신입사원이 헤어스타일 이렇게 하고 딱 출근을 하면 그렇게 뭐 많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선호해지는 분위기는 아니지 않습니까? 뭐 겉으로는 독특해, 뭐 되게 개성 있어, 뭐 이렇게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아니 왜 저 나이에 혹은 뭐 저게 뭐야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머리숱 많아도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또 이상하게 보고요. 또 아무리 제가 잘한다고 하더라도 저 싫은 사람은 저 싫어하는 거거든요. 그냥 그 중에 일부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무슨 뭐 머리숱이 없다고 해서 뭐 직장 생활할 때 그게 퇴사 사유가 될 수는 없는 거니까 본인이 어떻게 이제 마음가짐을 먹고 연출을 하느냐의 문제일 것 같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성교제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조금 그거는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위 이제 결혼 적령기에, 결혼이라고 하는 이제 그 마켓이라고 합시다. 결혼 시장이라고 하는 틀 속에서 보면 한국의 이제 여성분들이 대체적으로 머리숱 없는 남자 별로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차라리 그냥 저는 밀어버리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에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좀 젊은 분들에게 드리는 건데, 정말로 정말로 그것이 핸디캡이 된다면 가발 쓰시는 거 권하고요. 설사 가발 쓰기 싫으면요, 저처럼 이렇게 그냥 확 밀어버리세요. 어중간하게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이고 다니지 마시고 과감하게 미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해서 뭐 여러 이성들한테 인기 받으면 뭐합니까? 이런 나조차도 예쁘게 봐줄 수 있는 대상 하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한 사람하고 결혼할 거 아닙니까? 근데 분명히 이 시장에는 반드시 niche market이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내재 가치를 좀 더 높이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스타일, 여러분들만의 어떤 그런 자신감으로 무장하셔서 여러분들이 민머리를 좀 더 사랑하신다면 그런 모습까지도 전체적으로 예쁘게 봐주는 이성 충분히 만나실 거라는 생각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설사 민머리를 하더라도 기죽지 <laughs> 마시고 더 예쁘게 연출하셔서 많은 사람이 아닌 정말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로부터 사랑받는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오늘 좀 엉뚱스럽게 가발 또 민머리 어떤 게 더 좋아? 라는 <laughs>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어떤 무슨 교훈적인 메시지나 어떤 특정한 솔루션을 드리려고 만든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은 뭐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아주 열광적인 반응을 <laughs> 보이신다면 제가 별도로 채널을 팔 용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탈모 인구가 1000만이라고 하는데 제가 탈모에 관한 이야기 스토리 엄청 많거든요. 그걸 뭐 제가 우리 전문가 영업 채널에서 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의 <laughs> 반응이 좀 있다고 생각하면 제가 좀 별도 채널을 좀 파가지고라도 저의 진솔한 이야기들 더 이야기하고 뭐 19금, 29금 이야기도 되게 많거든요. 뭐 그런 것도 한번 펼칠 용의도 전혀 없지는 않다. 예. 어떻든 여러분, 가발 쓰거나 민머리이거나 나는 나 아니겠습니까? 나는 나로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그렇게 하고 계시죠? 네, 저는 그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